안녕하세요. 강남미라클 장공인입니다. 오늘은 딱 1분 30초 만에 뜨거운 투자 격전지 한남과 성수를 쉽고 빠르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단군 이래 최대 재개발로 불리는 한남 뉴타운입니다. 용산공원과 남산을 품고 한강을 바라보는 배산임수 명당이죠. 한남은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 호재를 등에 업고 대한민국 대표 부촌으로 자리 잡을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하지만 구릉 지형 때문에 공사비가 예상보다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은 제2의 강남으로 불리는 성수전략정비구역입니다. 서울숲과 한강변을 따라 초고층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예정이죠. 서울시의 50층 이상 초고층 개발 허용으로 사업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건너면 압구정동, 청담동과 연결되는 강남 접근성이 좋은 곳이어서 주변 트리마제와 더불어 함께 성장할 가능성이 보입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한남 뉴타운은 용산 개발이라는 거대한 그림 속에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하고 싶은 분에게 적합합니다. 압도적인 규모와 용산이라는 브랜드 가치를 통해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성수 전략정비구역은 희소성 있는 한강뷰와 강남 접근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초고층 하이엔드 단지로서 높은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한남과 성수 중 어느 곳이 미래 서울의 부촌이 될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